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제커플 제이입니다. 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 보이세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저희가 얼마 전에 실버 버튼을 받아서 개봉기를 찍었었는데 지금 벌써 백만, 백만 구독자 달성 기념 골드 버튼이 저희 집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렇게 빨리 달성할 줄 몰랐는데 와, 진짜 이렇게 빨리 와서 정말 행복한데, 근데 말이죠, 지금 딱 운이 좋게도 sasha가 집에 없어요. 그래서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sasha를 놀려 먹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이 상자에서 골드 버튼을 빼서 전에 받았던 실버 버튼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sasha가 골드 버튼인 줄 알고 열었더니 실버 버튼이 나오면 어떤 반응이 보일지 엄청 슬퍼하겠죠. 그 반응을 보기 위해서 지금 바로 작업을 실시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게 골드 버튼 온 박스고 여기 실버 버튼, 실버 버튼까지 준비해놨습니다. 옆에 일단 박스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자, 대충 열어보고, 오, 씨. 와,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따가 sasha가 볼 때 같이 보여드릴게요. <laughs> 좋아, 좋아. 어? 어? 잠깐만. 야, 이거 너무 큰데? 아, 이거 너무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아예 다르잖아. 이게 사이즈가 두 배, 두 배나 더 큰데요? 너무 뻔하잖아, 그럼. sasha가 당연히 이거 어떡하지? 아, 이러면 못하는데. 앨리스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해봐, 도와줘. 앨리스 도와줘. 자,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사이즈예요. 이게 골드 버튼의 사이즈예요. 이렇게 커요. 근데 실버 버튼이 이만해. 너무 뻔하지 않아요? 일단 그냥 몰라요. 저는 상관없고 그냥 막무가내로 일단 그냥 바꿀게요. 어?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저는 원래 이런 거 못해서 그냥 할게요. 자, 이제 테이프로 다시 한번 포장, 네, 포장이 아니라 테이프로 다시 막아줄게요. 자, 다시 했고 이렇게 대충 해놓으면 아무도 몰라. 진짜 아무도 몰라요. 네, 그래서 이 박스를 문 앞에 다시 내놔갖고 sasha가 집에 오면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갖고 저도 약간 이거 박스 온지 몰랐던 것처럼 연기를 하고 저도 처음 보는 것처럼 연기를 해야겠죠?
Two thousand years later.
도와줘.
<laughs> 오, 이거 뭐야?
도와줘.
왔어, 왔어 이거?
어, 왔어.
오, 왔다 왔다. 이거 빨리 열어보자.
드디어 왔어, 여러분.
아, 이, 이거 뭐라고 럭키? 아니 럭키. 아니 sasha 미안해. <laughs> 아니, 아니 나도 신나서 행복해서. <laughs> 빨리 이거 열자, 열자 sasha. 빨리 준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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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아 잠깐만, 나 이거 I need to wash my hands and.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나 준비할게. 나 먼저 한다 그럼. 나 먼저 오픈한다.
그만.
왜?
같이 해야지.
아, 빨리 보고 싶어.
아, 기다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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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럭키 골드 버튼이야. 럭키도 럭키도 골드 버튼 받았어.
럭키 왜?
럭키도 우리 맨날 나와.
아?
이거.
맞아요. 네, 여러분 이제 다 같이 봅시다.
Congratulations, this is right.
Congratulations. 다 준비.
Time for.
준비 다 됐어.
음.
다.
짜잔.
뭐야 이거? 아니 이거 silver button인데?
이거 왜 실버 버튼이야? Even it says hundred, not one million.
Wait, are you telling me they send us the silver button one more time? By mistake?
I guess.
But it is ours.
It is ours though, I don't know. How, how can they mess this up? It was supposed to be one million gold button.
잠깐만.
And then...
잠깐만, 왜 이렇게 더러워? 이 hair 누군데? Isn't it Alice and Lucky's hair?
I mean...
Huh?
What are you talking about?
It's dirty!
It is dirty, but it's not from... What are you talking about? We just got the box.
Exactly! It's not...
We just got the box and it's dirty. Then, then how can it be Alice and Lucky's hair?
Look at the size of the box as well. Like, do you think they would really send it like, like this?
No?
<laughs>
Why would they? But they messed it up.
You did it on purpose, right?
They messed it up. That's why we got this wrong button.
You changed it, Jay. That's our old button. It's dirty, okay? You think I'm stupid? Let me check where's our first silver button, okay?
Here? <laughs>
나 이런 줄 알았어. 여기 없지. 아, 여러분 이거 다 보셨어요?
알았어. 골드 버튼 보고 싶어?
줘! 맞지?
어, 기다려. 들고 있어봐. 알았어, 줄게.
나 이런 줄 알았어, 정말. 와, 아니 이거 보세요, 한 번만. 사이즈가 너무 다르고 뒤에는 보면 너무 더러워. 이 헤어, 이 털 다 뭐야? 이거 럭키 앨리스잖아.
이거 봐봐.
아, 오, 왔어, 왔어. 여러분 같이 봅시다. 골든
하나, 둘, 셋! 넷!
어. 와, 너무 커.
진짜 크다. 와.
봐봐.
색깔도 진짜 예쁘고 이게 실버 버튼보다 진짜 두 배는 커갖고.
맞지. 맞아, 맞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사이즈는 너무 다 여러분 덕분에요.
와. 예, 진짜 여러분 덕분에 와, 백만 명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어요. 진짜 저희 골드 버튼 이거 여러분 전에 저희 만들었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sasha가 우리 백만 할 수 있을까? 막 이러고 우리 진짜 절대 못할 것 같은데 막 이랬는데 했어.
음, 맞아. 그래서 <laughs>
<laughs> 뭐야? 어? 이게 뭐야?
아, 너무 행복해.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와.
정말 정말 사랑해요.
근데 우리 다음 버튼은 뭐지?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음,
다이아몬드는 얼마야?
ten million.
ten million?
음.
다이아몬드 필요 없어. 괜찮아. 그냥 계속 사랑해주세요. 저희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사랑스러운 영상 만들 테니까 저희 앞으로도 계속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나.
이상한 거 배웠어.
<laughs>
아.
안녕.
<laughs>
Here I am, I know it's been a while. I was in denial about my love. Here I stand, I know I walked away. Had to find the person I'd become.